예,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빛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네이버 TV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5년도 7월 19일, 오늘로써 25년도 시작한 지 200일째 되는 날입니다. 200일째 되는 날에 하늘을 이렇게 지금 13시에서 13시 30분 넘어가는 시점에 있는데요. 하늘은 잔뜩 장마구름이 이렇게 비구름이 깔려 있습니다. 어제 저녁에만 해도 비가 조금씩 내리고 그랬었는데요. 아침까지도 내리더니 지금 점심 들어가지고는 서산 상공, 예산 상공, 당진 상공 하늘에 서해 바다도시 쪽에 하늘은 지금 이렇게 잔뜩 흐려 있습니다. 여러분의 계시는 곳 하늘도 이렇게 지금 비구름이 잔뜩 먹구름이 잿빛 구름이 아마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이제 바람은 선선하고요. 그 7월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이렇게 모가 많이 물을 머금어 가지고 이제 벼가 다 지금 되어가고 있습니다. 아주 초록초록한 논밭이 금방 이렇게 변해버렸어요. 한 달 사이에요. 오늘 토요일 불어오는 바람은 아주 선선하고요. 상큼한데요. 내린 비에 의해서 대지에서 올라오는 이 습한 습기, 급급한 날씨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주말에 비 많이 안 와가지고 날씨가 좀 개어가지고 이렇게 또 지내시는데 불편함이 없이 편안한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25년도 200일째 되는 날 즐거운 시간, 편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새들은 쉬지도 않고 계속 울고 지저귀고 있는데 배가 고파서 그러는 건지. 그리고 나팔꽃은 아침 7시부터 10시 사이에만 봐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 전후는 나팔꽃이 개화가 덜 되어 있거나 나팔꽃이 이제 다시 잠들어 버리는 그런 시기가 되더라고요. 구름이 아주 층별로 되어 있어요. 층으로 다 이렇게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부드러운 커피 거품 같아요. 파스텔, 캠퍼스에 파스텔로 부드럽게 칠한 그런 하늘. 감사합니다.